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궁금하신 종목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요, 바로 에스티엑스 중공업입니다. 자, 이 종목 요즘에 시세 어떻습니까? 너무너무 좋죠? 아주 시세 잘 나고 있습니다. 그쵸? 과연 이 종목 어디까지 올라갈지, 어디까지 올라가려고 하니, 그죠? 어디까지 올라갈지 목표가 중심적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여러분들 지금 시점에서 호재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지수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지수가 뭐 말도 못하고, 그죠? 엄청나게 빠지고 있고, 종목들도 놓고 보면 어렵습니다. 그죠? 이차전지 잘 가는 줄 알고 샀더니, 그죠? 더 간다 그래서 샀더니 막 빠지고 이거 급락 주고, 그죠? 굉장히 괴로운 시기인데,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어떻게 전략을 잡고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그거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에스티엑스 중공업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본격적으로 설명하기에 앞서서 일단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좀 보고 가자고요. 우리나라 지금 주식시장 어떻게 돌아가는지, 어디에 투자 기회가 있는지, 그죠? 그런 부분들 우리가 생각을 해서 팔월, 구월 달에 남들보다 더 괜찮은 계좌, 그죠? 만들 수 있도록 한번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 지금 제가 볼 때는 여러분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우리 개인들한테 너무너무 어려운, 정말 눈물 나는 그런 시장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왜 그러냐 보세요. 우리가 보면 지금 시장에서 어떤 주도주나 핵심주 이런 업종, 종목들이 있다 그러면 매매하기 좀 낫습니다. 왜냐하면 잘 가는 애들이 계속 잘 간다는 얘기니까 이거는. 그럼 그런 쪽으로 전략 잡아서 포트 구성한 다음에 가면은 상관이 없어요. 괜찮은데 지금 시점은 어떤 거냐면 그동안에 주도주하고 핵심주가 여러분들 뭐였었어요? 이차전지였죠? 배터리. 이차전지였는데 얘네들이 단기간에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젠 좀 피로감이 오는 거예요. 에코프로 같은 거 뭐 말도 못하게 올랐잖아요. 그렇죠? 십만 원짜리 백오십만 원까지 올랐다가 다시 백만 원까지 빼, 빠졌는데, 그러니까 이제 조금 쉬어간다는 부분들, 그죠? 감지가 되고, 그러면 우리 시장에서 지금 여러분들 어떻게 보는 거냐면 주도주하고 핵심주가 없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얘네들이 안 가니까. 그죠? 주도주, 핵심주가 없을 때 여러분들 전략 어떻게 하실지 그거를 평소에 생각을 하고 계셨어야 돼요. 어, 주도주, 핵심주가 없는 장세에서는 보통 잘 가는 게 뭐냐, 여러분들 오히려 테마주 있죠? 테마주라는 거 다르게 표현하면 이슈 있는 거, 이슈가 붙은 녀석들, 얘네들이 잘 가는 경향이 많은데, 이게 여러분 타이밍이 제가 볼 때는 아주 절묘하게 맞아 떨어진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슈가 강력하게 나오면서 그게 바로 뭐냐? 초전도체예요. 엘케이 구십구, 퀀텀 에너지 연구소, 요런 부분들이 지금 이슈가 되면서 장이 주도주가 싹 쉬어가는 부분들의 타이밍이 절묘하게 맞아 떨어지면서 이쪽에 여러분들 시세가 지금 단기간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뭐 이렇게 시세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초전도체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재미 좀 보셨겠지만 초전도체 말고 지금 다른 쪽 매매하려고 찾아보니까 딱히 올라가는 종목이나 업종 자체가 극히 드물고 잘 없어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어렵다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초전도체도 지금 매매하기 어려운 건 뭐냐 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단기 급등 나왔기 때문에 지금 매매, 신규 매매하려면 겁납니다, 여러분. 겁이 덜컥 나죠. 그래서 이쪽도 그럼 매매하기 좀 어렵다고 보면 이차 전지 지금 당분간 안 가니까, 그죠? 어렵고 종목을 찾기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 그러면 지금 시점에서는 여러분들 호재가 좀 여러 가지 많은 애들 있죠. 어, 호재가 좀 많아가지고 지수보다 오히려 강한 애들, 그죠? 업종보다 오히려 강한 애들 있죠. 이렇게 지수 정말 어려울 때는 여러분들 오히려 강한 애들이 더 기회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단기간에는. 그래서 그 차원으로 종목들을 뽑다 보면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눈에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고, 자, 그럼 여-, 여러분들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어떤 호재가 있는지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죠. 그쵸? 그거 우리가 한번 보자고요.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에스티엑스 중공업이 여러분들 엠앤에이, 그쵸? 그래서 요게 얼마 전에 공시도 나왔는데 주인이 이제 바뀌는 거예요. 대주주가 바뀌는 겁니다. 대주주 변경 건인데 지금 요 부분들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공시는, 호재는, 어, 이 공시사항에 나왔던 것 중에 대주주가 바뀐다, 주인이 바뀐다는, 거기에 따른 기대감이 있는 거고, 두 번째는 업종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에스티엑스 중공업 뭐 하는 회사입니까? 여러분들 배 만드는 회사죠. 배 중에 뭐예요? 선박 엔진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배 엔진, 선박 엔진 만드는 쪽인데 업종으로 놓고 보면 여러분들 요거를 조선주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조선주가 여러분들 어, 다른 업종에 비해서 지금 수주들이 좋고 앞으로 상당 기간 괜찮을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면서 슈퍼사이클 얘기가 나옵니다. 들어보셨죠? 이게 여러분 단기간에 좋다는 얘기가 아니고 상당 기간에 호황이 예상될 때 쓰는 얘기란 말이에요. 슈퍼사이클 자체가. 근데 조선주에 지금 슈퍼사이클 얘기가 나올 만큼 업종 기대감은 충분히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럼 호재가 여러분들 일 번, 이 번 호재만 놓고 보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겹호재라고 일단은 보는 건데, 여러분들 세 번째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하면, 기존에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지수가 안 좋잖아요. 어렵죠. 지수가 이렇게 어려울 때 오히려 올라가는 게 수급이 계속 붙을 수 있는 장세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왜냐? 딱히 올라가는 게 별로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지수가 지금 안 좋을 때 오히려 이런 겹호재가 인정되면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그럼 기본적으로 여러분 투자 포인트 세 개는 바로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보고요. 에스티엑스 중공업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 여러분들 일봉 차트로 좀 넘어왔어요. 자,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금 공시 나온 부분들이 지금 칠월 말일 날 나왔어요. 칠월 삼십일일 날 지금 투자 관련 주요 경영상황에서 나왔는데, 여러분들 요게 최대주주 변경건입니다.
보이시죠? 요건데 요, 어, 공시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봐드리면 뭐냐면, 양수 단가는 여러분이 한 주에 육천 원이고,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 금액이 어마어마하겠죠. 그러니까 한 번에 다 금액을 치르고서 끝내지 않고 당연히 계약금이 있고 잔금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계약금은 요렇게 된다. 그렇죠? 요렇게 적혀 있고 잔금은 이렇게 된다. 공시에 다 나와 있어요. 어, 다 친절하게 나와 있는데 지금 따지고 놓고 보면 여러분들 아직 잔금까지는 마무리되지 않은 시점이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 잔금도 남아있는 부분들인데 일단은 기대감에 대한 부분들은 새로운 주인이 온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공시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날 팔월 일일 날 보시면 상한가 마감됐습니다. 그만큼 새로운 주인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는 얘기고, 더군다나 그 업종이 조선업이라고 하면, 그죠? 상방에 대한 부분들의 힘이 더 강하겠죠. 하방보다는. 새로운 기대감, 조선업의 슈퍼사이클, 이런 부분도 필두로. 그리고 지수가 여러분들 보시면 한 가지 힌트를 전 줬다고 보는데 그게 뭐냐면 지수가 어려울 때 오히려 계속적으로 올라줬어요. 이때 구간에 여러분들 보시면 제가 표시를 해드릴게요. 구간은 여러분들 보시면 얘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오르죠. 꾸준히 우상향 했습니다. 했는데 그 사이에 여러분 놓고 보면 지수는 여기 구간에서 쭉 올라오다가 이렇게 해서 빠졌어요. 근데도 얘는 버티고 오히려 상승 시도 나오고 강합니다. 그죠? 왜? 지수가 오히려 안 좋아서 오히려 이렇게 호재 있는 종목들로 매수세가 몰린다고 저는 해석을 하는 거죠. 그러면 팔월, 구월 달에, 그죠? STX중공업 중요 일정도 있고 엠앤에이 관련건 주요 일정도 있고요. 제가 볼 때는 팔월, 구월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지금 지수가 어려울 때 투자 기회가 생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다만 여러분 주의하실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변동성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요거 보이시죠? 어마어마하거든요. 거래량도 많고 변동성도 윗꼬리 아랫꼬리 막 달리는데 이걸 여러분들 분봉으로 한번 보면, 분봉 여러분들 보세요. 십오 분봉, 뭐 십 분봉 이런 거 보셔도 변동성이 엄청나죠, 여러분들. 최근에. 어, 그러니까 이거 혼자 대응하기가 어려우실 정도로 변동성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 혼자서 고민하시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제가 미리미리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어떻게 도와드릴지 그거 잠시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도와드릴 거예요. 그죠? 아래 보이시는 번호 하나 있으시죠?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이고 STX중공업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STX중공업의 목표가, 대응 방안, 매수매도 방법 이런 전략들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릴 만큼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하고 구독 버튼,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요거 한 번씩만 부탁을 드려봅니다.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에는 상승할 수 있는 기간, 추매 방법, 그리고 비중 조절 방법, 이런 부분도 총망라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식 초보자분들도 요거 하나만 받아가셔서 그대로 따라하시면 쉽게 전략 잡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간혹가다 이거 영상 통해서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요 정보, 좋은 정보는 여러분들 우리끼리만 알아야죠. 그렇죠? 여기저기 다 얘기하기 어려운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부득이하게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공유해드리고 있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양해를 해주시고요. 그만큼 철저하게 외부 유출 금지하겠습니다. 그렇죠? 이건 왜 그러냐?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합심해서 우리끼리만 수익 많이 내보자, 이런 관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STX중공업 문자 주셔서 이 혜택 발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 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는 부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하시려면 종목 찾는 부분들하고 수익 보시는 부분 참 어려우시죠? 지금 보시는 수익 인증들은 다 단기 관점의 전략으로 해서 수익 난 부분들이고요. 이 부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십이 퍼센트 수익 난 부분 올라와 있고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 쪽은 칠 퍼센트 수익이 났네요. 그리고 화면 오른쪽 보시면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단기간에 수익 확인이 되실 텐데요. 여러분들 함께 참여하시는 부분 어려우신 거 없으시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톡이라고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실시간 정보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시기 바랍니다.